안녕하세요. 지메토일입니다. 제가 오늘 한번 이 액괴 둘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이 액괴 먼저 소개해 볼 거예요. 근데 이 액괴는 제가 만든 수제 슬라임인데요. 얘도. 근데 이 액괴 통이 없어서 액괴 통에다가 넣는데요. 제가 만든 거니까 네. 산 거라고 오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이 액괴 먼저 만져보겠습니다. 자, 이 액괴는 2층이 약간 3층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. 근데 2층이 더 맞겠죠? 밑에가. 분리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저 먼저 만져볼게요. 이 액괴는 좀 2층은 딱딱한 것 같아요. 얘는 느낌이 엄청 푹신하고 좋은데 손에 좀 폼폼이가 묻는 게 좀 단점이네요. 근데 느낌이 정말 좋아요. 한번 AS. 바풍이나 랩은 될까요? 랩은 안 되네요. 바풍도 안 되겠죠? 그럼 이제 다음 액괴를 넘어갈까요? 고고. 자, 이거는 놔두고 그냥 밑에 액괴랑 그냥 섞을게요. 우와, 예쁘다. 이따가 반짝이를 넣었거든요. 정말 예쁜 액괴가 되네요. 바풍도 잘 되고 색깔도 정말 이쁘고 그런 것 같아요. 이 액괴는 솜사탕 슬라임으로 정하겠습니다. 이름. 이제 한번 2층과 섞어볼게요. 자, 느낌이 과연 어떻게 될까요? 골고루 섞어주겠습니다. 이 액괴는 좀 더 푹신해지고, 그래도 이게 2층이 섞여서 그래도 바풍도 잘 되고 푹신한 액괴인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액괴를 넘어가죠. 고고! 짠! 이 액괴는 제가 원래 이게 금펄 액괴였어요. 근데 딱 여기 마블링이 잘 안 보이네요. 이거 마블링 액괴인데. 이게 원래 금펄 액괴인데 근데 뭔가 너무 딱딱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핸드크림? 네, 수딩젤 이런 거 넣어봤는데 색깔이 누렁누렁한 색깔, 이쁘지 않은 색깔로 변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따가 제 수제 파란 색깔 액점을 넣어봤는데 마블링은 약간 초록 색깔이고 색깔은 파란 색깔이어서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. 마블링이 잘 안 보여서 아쉽네요. 이따가 이런 볼이 넣어줬습니다. 이거는 레드, 이건 무슨 이름으로 정할지 고민하다가 약간 이게 얼음 같아가지고 봄, 여름, 겨울, 겨울 중에 그 겨울 눈사람으로 지어냈습니다. 원래 여기 수박 찌끄만 이모티콘도 그 토핑도 있었는데 그게 사라져가지고 아쉽네요. 짠! 이것도 있습니다. 이쁘죠? 이것도 한번 넣어볼까요? 이렇게 하면 이쁠 것 같아요. 이거는 만질 때는 좀 불편하니까 통에 넣거나 데코할 때 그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저기로 넘어갔네. 근데 이 액괴 단점은 이런 게 좀 떨어져 나가가지고 아쉽네요. 유유유. 또 떨어졌네. 이 액괴는 그래도 바풍은 되게 좀 되네요. 그래도 꽉꽉이도 잘 되고, 그래도 이 액괴는 엄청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쫀쫀하기도 하면서 푹신감? 근데 얘도 제가 보기엔 액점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액점에다가 약간 액괴. 액괴도 통에다 퐁당. 손에 많이 묻네요. 여러분 그거 알죠? 액괴 만지고는 바로바로 손 씻기. 그러면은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러면 안녕.